보시는 곳은 충청북도 충주시입니다. 6차선 도로를 사이에 두고 시내권과 아직 미개발된 자연 녹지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충주시내 전경을 보고 계시는 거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전원주택지는 시내에서 근거리에 있어 도심의 인프라를 전원주택지에서 같이 향유할 수 있는 입지 좋은 전원주택지 되겠습니다. 6차선에서 전원주택지 쪽으로다가 방향을 틀었습니다. 들어가시는 길은 아스팔트 길로 도로폭은 6m에서 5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길로 200m 정도만 진입하면 오늘 소개시켜드릴 별빛마을 전원주택지 되겠습니다. 우측으로는 구거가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보이시는 앞에 2, 3층 건물은 전원주택지와 무관한 옆 토지 건물 되겠습니다. 우회전하면서 지금 이 위치부터 전원주택지 시작입니다. 도로폭은 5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입한 도로를 상공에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6차선에서 유턴 좌회전 한 후에 6에서 5m 도로 아스팔트 도로를 진입을 하였습니다. 이 부분이 별빛마을 전원주택지 시작 부분이 되겠고요. 단지 도로폭은 5m 정도 되겠습니다. 올해는 유독 눈이 많이 와서 조금 더 일찍 촬영을 했어야 되는데 날씨가 궂은 관계로 눈 그치자마자 바로 달려가 전원주택지를 촬영한 영상입니다. 별빛마을 전원주택지는 총 14개 필지로 조성이 되었고요. 지금 현재 남아있는 미분양된 필지는 6개 필지 되겠습니다. 보시는 평면도 좌측 부분이 별빛마을 전원주택지 진입로가 되겠고요. 진입로로 진입하시면서 A필지, B필지가 우측으로 있고요. 좌측으로는 G필지, J필지, I필지, K필지가 미분양 필지로 좌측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남아있는 필지 중에 가장 큰 필지는 A필지로 평수로는 179평이 되겠고요. 가장 작은 필지는 J필지로 140평 되겠습니다.
도로 지분은 30평이기 때문에 각 전용 면적 플러스 도로 지분 30평 하면 분양 공급 면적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제2필지가 지금 전용 면적이 140평인데 도로 지분 30평 포함해서 전용 면적 140평 플러스 도로 지분 30평, 그래서 공급 면적은 170평 되겠습니다. 평당 분양가는 100만원입니다. 지상 화면으로 브리핑 이어가겠습니다. 보시는 곳으로 진입하였고요. 돌아서서 전원주택지 내부를 천천히 걸으면서 주변 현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평면도 지시자를 통해 지금 현재 내가 어느 위치를 보고 있는지 확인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본 전원주택은 도시가스는 아직 인입이 안 돼 있고요. 급수는 상수도를 이용하고 있고 배수는 직관을 통해 정화조 필요 없이 연결되도록 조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천천히 걸으면서 단지 내 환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빛마을 전원주택지는 경사가 진 과수원을 조성해서 전원주택지를 만들었기 때문에 오히려 그 경사진 부분이 단차가 조성이 돼서 각 필지별로다가 건축 행위를 했을 때 전망 부분에서 막힘없는 그러한 훌륭한 입지가 되겠습니다. 보고 계시는 주택은 별빛마을 전원주택지 맨 끝에 자리한 주택으로서 가장 최초에 분양받아갖고 지어진 집입니다. 다시 돌아서서 전원주택지를 내려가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L필지에 조성되어 있는 이 건물은 꽃 화합 만드는 작업장으로서 지금 왼쪽에 작업자가 작업하는 건물주가 같이 분양받은 필지입니다.
미분양 필지를 보고 계시고요. 도로와 단차가 높게 존재하고 있는데 오히려 그러한 부분은 주변에 석축을 쌓게 됨으로써 앞에 전망을 가림없이 보는 혜택이 될 수도 있다고 봐집니다. 본 전원주택지는 도심 근교에 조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집안에 학생들이 있어도 학교 생활하는데 전혀 문제가 안 될 위치에 있습니다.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영상 초반부에 6차선 도로에서 저희가 진입을 하였는데 6차선 건너편에 초등학교가 존재하고 있고요. 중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도 차량으로 5분 거리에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이 있는 가족 형태에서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입지에 전원주택지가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고 계시는 회오리 같은 계단을 갖고 있는 건물은 충주에서도 유명한 커피숍이 되겠고요. 이 위치에서 등산을 좋아하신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남산, 충주에서도 유명한 등산 코스가 되겠는데요. 정상은 한 630m 되고요. 한 1시간, 1시간 반 정도 여유롭게 즐길 수 있는 코스가 되겠습니다. 저 앞부분에는 계명산이 있고요. 저 산 또한 등산 코스로 유명하고요. 해발 고도는 773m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B필지를 밟고 건너편 경계 쪽으로 이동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B필지와 A필지 같은 경우에는 단점이 존재하는데 지금 이쪽 부분 경계 부분이 지금 이 법사면 단차가 조금 세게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저 아래 부분까지 지금 이 필지 내 면적이 되겠는데 지금 이 부분이 많은 면적을 지금 손실되게끔 법사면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석축을 쌓기에는 요새 같은 경우는 비용이 많이 들 것 같고, 오히려 이 땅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아랫부분에서 원룸 피롯 구조 같이 쇠 기둥을 올려서 오히려 요 로스되는 요 부분을 그 데크를 조성하는 것이, 기둥을 바꿔서 데크를 조성하는 것이 오히려 합리적인 방법이라고 봐집니다.
이 부분에 분양받게 되면 이 부분은 토지주와 협상을 하여 조금 더 손실되는 부분에서 만회될 수 있게끔 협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별빛마을 전원주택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